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4장 1절과 2절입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아멘. 오늘은 그리스도의 일꾼이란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앙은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내리고 그 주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 신앙은 뿌리를 내렸기 때문에 성장을 하고 열매를 맺어가는 것, 주님의 성품을 드러낸 데까지 그렇게 성령의 열매들을 맺는 대로 자라가야 되는 것, 신앙은 계속적으로 성장과 열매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서 우리는 주님 앞에서 하나님의 성전으로 지어져가는 건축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무엇을 재료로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고, 그 우리의 한 일들은 불같은 시험들을 통하여서 그것이 견딜 수 있는지, 곧 믿음으로 소망으로 사랑으로 우리에게 우리가 집을 지었는지 그것을 분별해낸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잘한 자는 상을 받을 것이고, 그렇게 하지 못하면 다 불타버리고 구원을 얻되 불 가운데서 그렇게 구원 얻는 부끄러운 구원이라고 이야기했어요. 이제 하나님의 일꾼으로 그렇게 부름받은 것, 우리는 주님의 동역자라고 했는데, 그 주님의 동역자들이 해야 될 하나님의 일꾼들의 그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 첫 번째 1절에 보니까 말하기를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주님에게 묶인 자라는 뜻이에요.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하나님의 비밀을 맡았다. 하나님의 비밀은 복음의 비밀이고, 더 정확하게는 그리스도가 우리의 비밀이라 라고 그렇게 했고, 영광의 소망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우리의 죄 사함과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와 그리고 영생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일꾼, 하나님의 비밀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자, 그리고 그 복음의 능력을 증거하는 자, 하늘의 기업을 증거하는 자가 복음의 비밀을 맡았다, 하나님의 비밀을 맡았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일꾼의 첫 번째는 하나님의 비밀을 맡았는데 비밀을 알지 못하면 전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리고 비밀을 맡아서 끝까지 충성해야 된다. 곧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에 끝까지 충성하는 것. 충성은 우리에게 끝까지 마지막까지 호흡이 다한 데까지가 충성이에요. 잘했는데 마지막에 배반해버리는 것, 그것은 충성되었다라고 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달려갈 길 다 달렸다고 했어요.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 달리고 내 믿음을 지켰으니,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것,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라고 그렇게 표현한 것처럼 믿음은 끝까지 충성되게 주님 앞에 살아가는 것, 그리고 예수님도 다 이루었다라고 함으로써 하나님이 내게 하라고 하신 일을 내가 이루어 하나님을 영화롭게 했다라고 요한복음 17장 3절에 이야기하고 4절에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이 충성은 끝까지 신앙생활 절대 뒤로 물러가면 안 되고 앞을 향하여서 푯대를 향하여서 충성돼야 된다. 많은 사람들이 시작은 잘하지만 마지막까지 그렇게 충성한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령으로 시작했다 육체로 마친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처럼 좁은 길을 가는 것, 충성되는 것, 주와 십자가를 자랑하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영적인 전쟁이라고 표현하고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감당하지 못하는 이 믿음의 길, 그리고 이것을 우리에게 축복이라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비밀을 맡은 사람들, 이제는 그 충성되는데 그 충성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6절에 보니까 말하기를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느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자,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 충성해야 되는데 어디서 충성하는가? 자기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충성을 해야 돼요. 그래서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기록된 말씀 당시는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구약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 신약은 아직 완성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꾼의 지침서, 바로 그리스도의 말씀, 이 말씀이 왜 중요한가? 바로 예수님도 시험을 이기는 것, 그것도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서 이겨내셨어요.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을 시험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한 것처럼 기록된 말씀이 그에게 있어서 시험들을 이겨낸 것처럼 하나님의 일꾼들은 비밀을 맡고 충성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충성돼야 되지 자기의 뜻대로 또 환상이나 꿈이나 또 다른 계시들로 인하여서 하게 되면 그것은 올바른 길이 아니게 됩니다. 신앙의 기본은 하나님의 말씀, 곧 말씀이 곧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통하여서 그 기초가 되는 것이고 중심이 되어 성경은 우리의 구원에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제시합니다. 구원에 관한 것들이에요. 세상 사는 과학이라든지 세상 사는 철학이라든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빠짐없이가 아니라 우리의 구원에 관련된, 우리의 삶에 중요한 구원에 관련된 것들을 빠짐없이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성경을 알면 우리의 인생을 구원의 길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초대교회 얼마나 사도들이 아직 이 당시에 살아있고 계시들이 얼마나 많았고 기적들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그러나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라고 한 것은 우리에게 신앙의 경계선이고 우리에게 안전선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면 기도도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서 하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그 말씀은 잠잠한 것 같아도 우리 중심에서 항상 가장 분명하게 떠오르는 샛별보다 더 분명한 것이 있으니 베드로가 베드로서 1장 20절 이하에 이야기하잖아요. 계시는 사람이 뜻대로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그 하나님께 계시 받은 것, 그것을 바로 말씀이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역사가 활발한 시기이지만 기록된 말씀은 우리의 신앙의 가장 중요한 발걸음이 되는 것이고, 말씀을 떠날 때 우리는 성실함도 충성도 잃어버리게 되고 결국 말씀을 떠나면 자기의 탐심, 자기의 욕심이 자리 잡게 되고 사단의 속삭임이 자리하게 되기 때문에 그래요. 허탄한 귀신의 가르침들을 떠나라 라고 하는 것이고, 그래서 말씀을 분별하게 될 때 디모데오에게 디모데후서 2장 15절에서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일꾼으로 너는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고 말씀을 잘 분별하며 라고 했잖아요. 하나님의 마땅히 주의 종은 말씀을 잘 분별하며, 말씀을 분별해야 돼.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인지 사단의 속삭임인지 분별하지 못하면 우리는 속게 되는 것이고 속은지도 모르고 그렇게 넘어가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면 충성을 아무리 하여도 그것은 광신이 되고 잘못된 길로 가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려면 말씀을 읽어야 되는 것이죠. 말씀을 읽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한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안에 거한다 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고, 오늘도 여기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6절에 기록된 말씀 받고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라고 해서 배워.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 초대교회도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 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야 그리고 잘 배워야 되는 것이고, 디모데에게 할머니와 외할머니에게서 어머니에게서 배운, 어렸을 때부터 배운, 잘 배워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잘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 말게 하라. 말씀을 떠나면 한 가지 찾아오는 것이 교만하게 되는 거예요. 말씀 앞에 자신을 세우지 않으면 자신이 위에 올라가고 교만하게 된다. 그러므로 주의 말씀을 항상 옆에 두고 신명기 17장 18절부터 20절까지 너희 중에 왕이 되거든 그 왕은 금을 가지지 말고 금으로 자기 자신을 준비하지 말고 여자들로 자기의 쾌락을 채우지 말고 군사들로 나라를 그렇게 안정되게 그렇게 군사들만 너무 의지하지 말고 그런 세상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관을 떠나서 정말로 가장 많이 가까이 그렇게 보아야 될 것이 내 옆에 레위인들의 율법서를 등사하여 복사하여 그것을 카피하여서 옆에 두고 날마다 그것을 읽어서 주님을 경외하기를 배우라 라고 하는 거죠. 평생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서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우라. 그러니까 성경을 읽는 목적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성경을 많이 읽는 사람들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 나가지 않으면 성경을 잘못 읽고 있는 것이에요. 성경을 읽으면 우리는 믿음의 길로 인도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만드는 것이에요. 성경을 읽으면 교만이 아니라 겸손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가장 우선순위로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다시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의 일꾼들은 충성돼야 되고 하나님의 비밀을 알아야 되고 충성돼야 되고 말씀 밖으로 넘어가면 안 되고 그리고 말씀만 아는 것이 아니라 본이 돼야 된다. 10절 11절에 보니까 우리는 사도 바울과 그 디모데 또 그렇죠. 그래서 그들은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나 우리는 비천하여 그렇게 하면서 바울이 지금 스데마나와 함께 편지를 써가면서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우리는 선교 사도들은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그 말은 우리가 섬기는 자로 있다, 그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바로 이 시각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성도의 소망은 하늘에 쌓아둔 것이기 때문에 이 땅의 것들로 평가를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의 일꾼 되는 것은 세상에서 잘 나가는 그런 것들로 일꾼에 충성되거나 복된 것으로 그렇게 평가하면 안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부르셨기 때문에 고난을 이겨내고 본이 되어야 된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 고난은 우리가 낮아지게 만들고 주님만 바라보게 만듭니다. 고난당한 것이 유익이 되는 것은 바로 주의 말씀을 깨닫게 되기 때문에 그래요. 12절에 고난의 모습들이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신앙생활의 우리 모든 일들이 여기에 나와 있는 것이죠. 수고하고 친히 일하면서, 그래서 모욕을 수없이 당하여도 축복하는 것, 원수들 향해서 축복할 수 있는 것이 신앙이고, 또 박해를 받아도 참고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하고, 비방받으면 말도 안 하고 또 비방받으면 원수가 되고, 그런데 우리는 권면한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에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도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다. 주님이 주신 그 사랑으로 한 영혼을 살리는 것은 그냥 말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섬김과 사랑에서 해산의 수고를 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15절에 말하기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서 너희를 낳았음이니라. 마치 부모가 또 여자가 자녀를 엄마가 낳는 것처럼 이 복음으로 자녀들을, 믿음의 자녀를 낳았다. 그러기 위해서 해산하는 수고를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그냥 말씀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본이 되어서 수고하고 비방하는 자들을 향하여서도 권면하고 핍박한 자들 축복하고 또 빗나간 자들을 다시 권면하고 새롭게 하고 사랑하며 그렇게 하면서, 스승은 많이 있어요. 세상에 얼마나 지금 많은 스승들이 있어요. 전문가들이 있어요. 그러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이 아버지라고 하는 것은 가르치는 것은 끝나지 않고 섬김이죠. 사랑이죠. 모든 눈물과 견딤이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아비는 많지 않다. 그 말은 해산하는 수고하는 자들은 많지 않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결국 이제 그리스도인들도 또 다른 영적인 그런 준비를 하여서 성숙해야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사역들 무엇을 위해서 하는지, 누구를 위해서 하는지, 우리의 일하는 것, 노동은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가치가 있어요. 가만히 있는다고 평생 먹을 것 싸놨다고 놀고 하는 것들로 그것이 인생의 의미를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주님 때문에 수고하고 애쓰며 땀 흘리는 그 일을 하게 될 때 가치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 일을 하게 될 때 우리의 정신도 우리 육체도 우리의 모든 것들이 더 영도 맑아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세상에서 우리가 일꾼으로 부르심을 받았으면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비밀을 알아야지. 그리스도의 일꾼인데 하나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요. 예수님 믿긴 믿는데 예수님에 대해서 전혀 알지를, 구원 어떻게 얻는지, 죄가 무엇인지, 영생이 무엇이고 교회가 무엇이고 성령이 어떻게 사역하는지, 우리의 삶이 어떻게 몸으로 드려야 될지 알지를 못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충성된 일꾼들이 아닙니다. 충성하되 말씀 안에서 하라고 그랬고, 말씀을 가르친 것으로만 끝나지 말고 본이 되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죽도록 충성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리고 말씀의 뿌리를 내리면 신앙의 그 뿌리가 되어서 모든 잘못된 것들에 대해서 우리에게 흔들리지 않는 그런 굳건한 믿음의 터와 기둥이 됩니다. 그리고 본을 보일 때 교만하지 않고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됩니다. 우리 스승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선배들도 많고 많은 스승들도 많지만 우리는 한 영혼 한 영혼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으로 부모된 심정으로 그렇게까지 될 때 그리스도의 마음을 알아서 우리가 주님 앞에 충성되게 되는 것이에요. 실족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일꾼들 충성되어서 끝까지 말씀 안에 거함으로 본이 되는 그런 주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의 믿음의 은혜들을 전하는 그런 귀한 주의 자녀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모든 시험들도 기록된 말씀으로 이겨나가고 충성도 말씀을 기억할 때 온전하게 됩니다. 주님, 그리스도의 일꾼인 것을 잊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주님 앞에 끝까지 충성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